반갑습니다. 차트의 신 차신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일 오후 일곱 시 칠 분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는 약 사 퍼센트가 하락한 사만 팔천칠백 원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하락한 대에는 HLB 진양곤 회장이 대표직에서 물러났다는 소식과 함께 내려간 게 아니냐, 아니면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빠진 게 아니냐, 이렇게들 말씀을 하시는데 그거는 갖다 붙이기 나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구간에서 주가가 오만 이천 원 라인대까지는 올라가겠다라고 언급을 했던 그런 상황인데, 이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면밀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만 원과 오만 이천 원 사이에 물량을 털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죠. 십이월 일일과 십이월 이일에도 이렇게 오만 원부터 오만 이천 원, 오만 원부터 오만 이천 원, 그리고 오늘 아침에도 물량을 털었으면 좋겠다라고 언급을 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어차피 차트를 믿지 않는 분들이라면 이게 무슨 허무맹랑한 소리 아니야, 가공된 내용이 아닐까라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믿든지 믿지 않든지 그건 여러분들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만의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에이치엘비는 큰 산을 만들고 큰 산을 만들고 파란색 이평선을 기준으로 파란색 이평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하락을 하게 됩니다. 하락을 하게 되면은 요 구간 파란 선을 이탈하고 도달하는 구간 바로 여기죠. 요런 구간에서 저항을 받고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 그리고 나서도 요 구간 보이시죠? 요 구간에서도 파란색 이평선에 저항을 받고 떨어지더라. 자, 여기도 올라갔으면 좋았겠지만 여긴 닿지 않았어요. 자, 요 구간 어때요? 파란색 이평선 맞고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 그리고 파란색 이평선을 돌파하고 지지 나오죠? 주가가 상승하는 그림. 주가가 팔만 원, 구만 원에서도 오일칠 사태 아니면 주가가 급락하는 이런 구간에도 파란색 이평선을 닫고 주가는 어김없이 반등을 했다. 하지만 올해 초 삼월 이십일일에는 이 구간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갭하락으로 주가를 밑으로 쭉 밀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됐습니다. 과거에 만든 흐름과 다른 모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가는 하방을 지지해주지 못하고 삼만 오천 원 라인대까지 하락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를 왜 설명을 드리느냐, 엘비 주가는 차트적 분석에 의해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여기 당겨 보시면 주가가 잘 가다가 파란색 이평선을 기준으로 이탈을 하니까 파란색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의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은 그 구간을 돌파하니까 시세가 나오더라. 그럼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시세가 나왔고 파란색 이평선을 기준으로 저항을 받았으니 이 구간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무지성으로 가자를 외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구간에는 죽었다 깨어나도 주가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중을 줄여야 되는 그런 시점이다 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만 팔천 원 라인대의 물량을 어떻게 해라?
정리해라 라는 말씀을 시월 이십팔일 오만 육천 원, 오만 팔천 원 물량을 줄이셔야 돼요. 십일월 사일 에이치엘비가 십일월 사일 오만 팔천칠백 원 최고점을 찍었을 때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예측 투자가 필요하고, 주가가 다시 사만 육천 원까지, 이때가 오일칠 사태와 삼일일 사태가 있었던 그 자리까지 내려오면서 그 다음에는 어디다 주식을 팔아야 되느냐 라는 물음에는 저는 오만 원과 오만 이천 원 라인대에서 물량을 좀 줄여주세요 라고 언급을 했고, 그 자리가 지금 딱 요 자리에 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설정선을 요렇게 그어 보면은 이 구간이 딱 저항대입니다. 저항대. 그래서 이 자리를 돌파해야지만 무난하게 오만 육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오만 육천 원과 오만 팔천 원 라인대에서 강력한 저항대가 있기 때문에 이 저항대를 돌파해야지만 엘비 주가는 위로 우상향을 쭉쭉쭉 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차트의 신 차신성은 에이치엘비의 찐찬티 유튜버 중 한 명입니다. 엘비의 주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갈 때까지 저는 HLB 방송을 할 것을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